네, 열정코인이고요. 자, 오늘 당장 새벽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일억 오천만 원 돌파해줬습니다. 지금과 같은 기회에 무조건 잡아서 밤낮 가리지 않고 여러분들 벌어가야만 해요. 우리는 그래야 부자가 되겠죠, 진짜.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거 보시면서 정보방 입장 안내까지 어, 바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오일 버추얼 프로토콜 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카이토는 이십이 퍼센트 먹었고요. 유월 유일 현충일에 아이콘 이십팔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이십삼 퍼센트, 자, 그리고 현충일에 제가 애니메코인 추천드렸는데 요 애니메코인도 이십사 퍼센트까지 이렇게 딱 다섯 종목 단 며칠 만에 익절해주면서 백십오 퍼센트 수익, 그냥 진짜로 찐 수익으로 가져갔습니다. 따라오신 분들은 뭐 다시 한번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자, 현재 제 포트폴리오 보시면요, 계속적으로 지난주부터 장기 투자를 위해서 담아둔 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보시면요, 안정적으로 벌써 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 챙겨가고 있습니다. 요 두 개만 해도 거의 팔백만 원에 가까운 현금 챙겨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가 뭐 단기 종목을 위주로 다루면서 현금을 계속적으로 순환하는 매매를 지향하지만 이렇게 안정적인 종목들로 챙겨가면서 현물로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자신감 만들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어떤 종목에 말도 안 되는 근거들 갖다 붙이면서 여러분들 찌라시에 속지 마시고 차트 보고 단타 수익으로 계속적인 여러분들 지갑에 직접적으로 돈이 꽂히는 그런 곳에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급등 코인은요, 바로 본 영상과 정보방에서 공개할 거고요. 지금 바로 제목 위에 영상 눌러서 무료로 드리는 종목 무조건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안전하게 수익까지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